그럼 백오십 명도 들은 얘기입니까?
백오십 명은 나중에 제가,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걸 제가 들은 겁니다.
<laughs> 그거를, 아니, 그, 그 뜻, 그 뜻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들은 게 아니라 증인의 기억을 묻는 거예요. 기억. 여기서는 증인의 기억만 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이렇게 당신이 얘기했소 라고 얘기해서 아, 그랬습니까?
예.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증인의 기억에 백오십 명 기억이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백오십 명 기억이 있습니다. 나중에 그 부분 첫째 당일날 없었는데 그 부분 백오십 명 기억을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이해한 게 아니라 생각이 났어요?
예. 그건 나중에 당일은 아닌데 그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면서 아, 그랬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 나중에 기억이 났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백, 기억이 났다는 거예요?
예, 예.
백오십 명. 예, 그러면 국회 안으로 들어가서 의사당 안에 있는 사람 데리고 나와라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자수서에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아니, 제가 계속 말하잖아요. 자, 자수서 이런 거 다 떠나서 지금 기억나는 대로만 말하란 말이에요.
빨리, 그거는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그 다음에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예. 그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끄집어내라.
인원, 인원입니다. 밖으로 끄집어내라.
국회의원이란 말은 안 했고,
예, 거기에 의원이라고는 제가 그렇게 안 썼습니다.
아니, 증인이 들은 얘기를 묻는 거예요. 자꾸 써, 자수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예.
인원, 인원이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들은 얘기가? 전화로 들은 얘기가 인원입니까?
예, 제가 예, 인원을 끄집어내라 이렇게 들었습니다.
인원을 끄집어내라.
예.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 이랬습니까?
안에 있는 인원을 끄집어내라 이랬습니다.
국회의원이란 말은 안 했습니까? 들은 기억이 없습니까? 있습니까? 전화로.
전화로 들었던 표현은 국, 안에 있는 인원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렇게 들었다.
예.
예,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국회 내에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으니, 음, 문을 부수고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의원, 의원을 다 끄집어내라 라고.
예. 예. 제가 표현한 말씀, 뭐 제가 표현하고 한 내용은 지금 말씀은 또 다른데 아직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음. 예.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부수고 인원이라 그랬어요?
인원.
의원이 아니고 인원.
예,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그럼 백오십 명 얘기는 언제 했어요?
백오십 명 얘기는 이제 그 김, 이건 대통령 얘기가 아닙니다. 그건 김용현,
아니, 자꾸 이러잖아요. 말이 달라지잖아요. 아까 분명히 대통령으로부터 들었냐라고 했더니 백오십 명 들은 기억이 생각났다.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
그거는 김용현 전 장관 얘기하고 하면서 얘기했던 거, 대통령님 어딘 건 제가 방금 말했던 세, 세, 세 마디 줄 그게,
그러면 백오십 명 이야기는 들은 바는 없습니까?
예, 그때 당시 나중에 제가 듣고 기억했다고 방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